저를 어떻게 받아주셨는지 네, 감독님 감사합니다. 중학교 때부터 사실 서울대가 목표였어서 학교와 야구를 좀 병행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야, 야구하지 말고 저 공부만 해. 또는 뭐 이런 사람도 있었을
어, 엄청 많았죠. 너는 진로도 없는데 야구를 왜 하냐. 그냥 공부해라. 심지어 소프트볼 하라는, 하라고 말씀도 많이 해주셨고, 안 힘든 게 어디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, 뭐 힘들지 않았다고 하면 또 거짓말이니까, 그래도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나름 행복했다고 생각해요. 가장 주목받는 자리라고 생각하고, 그만큼 가장 무겁고 가장 책임감이 뒤따르고, 명예로워 보이지만 가장 빛나 보이지만 그만큼 아프다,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아, 안 받아줬던 기억은 없었습니다. 너가 힘들겠지만 너가 이겨낼 수 있다면 다 흔쾌히 받아주셨고, 그 일례로 계룡시 리틀 감독님이셨거든요. 용기를 엄청 내서 찾아갔는데 재능 있다고 칭찬해 주시면서 받아주셨던 기억이 제 야구 인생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아니었나. 네, 감독님. 지금 저 케이비에스 인터뷰 중입니다. <laughs> 가장 감사한 분이 있냐고 여쭤보시길래 그래서 감독님을 가장 먼저 말씀드렸더니
아니, 나, 나는 너한테 한 게 별로 없는데.
<laughs> 아니 뭐 아니에요.
<laughs> 어?
감독님이 가장 큰 영향을 주셨고 가장 감사했던 부분은 어, 그 어릴 때 더 그때는 여자야구 선수들이 없었잖아요.
어. 그렇지. 그때 네가 네가 거의 뭐 네가 네가 처음이었었지.
네. 근데 그때 저를 어떻게 받아주셨는지.
어, 그때는 네가 저기 뭐야 처음에 엄마 손 손잡고 와서 와가지고 너가 네가 야구를 하고 싶다고 그랬잖아.
네.
근데 애들을 보면은 어느 정도 아 얘가 야구에 대한 약간 재미를 할- 할래다 아니면 진짜 야구에 대한 어떤 목표가 있는 애구나. 어릴 때지만 때 감독님 너한테 그런 걸 많이 느꼈었어. 예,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야구 불모지잖아, 여자 야구는.
네.
그래서 나도 감독님도 너를 통해서 그런 것도 한번 이렇게 좀 성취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도 좀 있었지.
네. 네, 감독님 감사합니다.
그래, 하여간 저, 저, 저 열심히 하고 임마.
네. 그때 받아주셔서 감사했고, 그리고 어, 열정적으로 저 키워주셔서 감사하고, 지금까지 몇 년이 흘렀는데도 계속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,
어, 어, 어. 이놈의 자식, 뭐, 뭐, 뭐라는 거야. 아니, 나는 저라, 너 같은 제자를 둔 게 나는 감독이 저 너무 행복한 거야. 감독이 오히려 내가, 어, 감독님이 너한테 고마워해야 돼. 아니야, 네가 아주 잘 다뤄줘서 감독님 너무 고마워, 진짜.
조만간 제가 계룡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
어. 어, 너, 저, 너 올 때 너, 저, 저 막걸리 한 통 안 사들고 엄마한테 얘기해. 막걸리 한 통 안 사들면 내 감독님이 계룡 못 오게 한다고 그래.
모든 스포츠를 총망라하여 그 비에 뭔가 한계에 부닥치는 상황들을 제가 좀 하나하나 어, 없애가고 싶어요. 비인기 종목이더라도 좀 어려운 상황에서 스포츠를 할 수 있지 않도록 스포츠계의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좀 이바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음.
대단하고요.